부산시 교육청이 유해물질이 검출되는 등 공기질 문제가 발생한 이동식 학교 건물, 즉 모듈러 교실에 대한 관리 지침을 제정해 재발 방지에 나섭니다. 교육청은 통상 사용 직전 설치하는 모듈러 교실을 사용 6개월 전에 설치를 마무리하게 하고 유해물질 제거 작업을 반복하기로 했습니다. 또 1년에 2차례 표본만 조사한 공기질 검사도 학부모와 함께 전수조사하고 결과를 공개하게 했습니다. 특히 2년간 납품 지연, 공기질 부적합 이력 업체나 환기 작업 이행 부실 업체 등은 계약에서 제외하기로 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한 휴가지 원격근무, 이른바 워케이션 공모 사업에 부산이 선정돼 국비 2억 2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부산시는 기존 사업과의 차별화를 위해 2박 이상의 체류형 관광 상품을 활성화하고 한국관광공사가 인기 휴가지로 선정한 해운대 지역을 부산형 원격근무 사업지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이번 공모에서는 부산 서구의 건강관리형 원격근무 사업이 시설 조성 부문에서 선정됐습니다.